자, 2025년 9월 29일 4대4 족구. 자,
이쪽에 6개 봐요, 6개.
양쪽 기교파 공격수 두 분의 대결이 있겠습니다. 김현자 공격수와 김종옥 공격수의 대결입니다. 김현자 공격수의 팀은 토스의 이명수, 자, 우수비의 자, 이명훈, 좌수비의 그 윤재만 선수가 포진되어 있고요. 자, 김종옥 고수님 쪽은 자, 토스의 이완열 회장님, 자, 우수비의 민경목 고수님, 자, 좌수비의 허명무 고수님이 포진해 있습니다. 자, 서브를 위해서 가위바위보 했고, 자, 서브는 자, 우리 이완열 회장님 팀의 선서버가 있겠습니다. 자, 민경목 선수 서브 플레이 됐습니다. 인플레이, 인플레이. 자, 페인팅. 자, 문제 없었고요. 오호! 아. 자, 방금은 김종옥 공격수의 굉장한 공격이 나왔습니다. 자, 민경목 선수 서브. 자, 서브. 리시브. 토스. 김현자 고수님은 타격. 자, 윤재만 고수님 리시브 불안으로 실점했어요. 자, 민경목 고수님 계속되는 서브입니다. 삑. 자, 서브. 자, 헤딩. 토스. 김현자는 페인팅 택했는데요. One, two. 자, 김종옥 페인팅 성공. 김종옥 고수님, 페인팅 성공을 해서 득점을 했습니다. 3대0 석점 앞서가고 있는, 자, 우리 이완열 회장님 팀. 자, 헤딩. 토스. 자, 김현자는 타격 발등. 와, 그대로 꽂아버렸어요. 예, 한 점 득점하는 김현자 고수님 팀. 자,
안 돼.
자, 이번에는 자, 윤재만 고수님의 서브.
야, 너 이쪽으로.
자, 네트 맞고 이게 안 넘어가네요.
2번.
4대1. 자, 서브는
서브 내가 잘못 넣었어.
아이, 그건 안 되는 거야.
실점이야. 잘못 넣으면.
실점은 어차피 실점이야.
그러니까 실점이라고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실점이야.
빅. Two. 자, 김현자 고수님 A를 잘 찾는데요. 아, 리시브 좋고. 자, 김종옥. 자, 문제 없고. 자, 토스 좋아요. 김현자 고수님 A 잘 나왔어요. 그러나 수비해냈어요. 저 이완열 회장님. 자, 페인팅. 자, one, two. 김현자. 자, 일단은 넘기고. 자, 이완열 회장님 토스. 김종옥. Two, 문제 없어요. 아! 아우! <laughs> 아, 이명훈 선수 끝까지 집중력을 보였는데 아웃됐어요. 자, 빅. 아, 이명훈 선수 방금 집중력 좋았어요. 자, two. 자, 김현자 타격. 아, 그러나 수비가 좋았습니다. 일단은.
에이, 봤어.
자, two.
아이, 봤다고.
자, 자, 이명수 고수님이 넘기고. One, two. 자, 이명수 고수님 토스. 김현자. 자, 문제 없어요. 득점 성공하는. 아니.
저기 재만 씨, 장로님.
아, 문제 없다니까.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본인 물어보고. 아니, 알았으니까. 재만 씨, 아까 손 타치 했어, 안 했어? 오케이, 좋아, 빨리. 나도 봤거든, 그거를.
아니, 본인 인정했으니까 득점.
인정했으니까 해야지.
본인 인정했으니 나는 못 봤는데.
내가 봤어.
아니야, 심판 말이.
아니, 본인 인정했어.
아니요, 그래도 일단은 진행은 해야 돼.
자, 빅.
아니, 병원에 간다.
교회 다니니까 확실히. 아니요, 교회 다니니까.
자, 김현자 타격. 아, 아쉽습니다.
두 개를 다 하려면 쉽지 않아.
자,
물어본 거야.
김현자 타격 좋았는데요. 자, 예, 문제 없어요. 아, 그러나, 아, 재치 있는 이명수 선수 이완열 회장님을 향해서 몸 타치를 만들어냈어요. 자, 2번. 아, 이제 재만이 형 맞아요. 아, 여기 나보다 선배, 저 심판이잖아. 자, 자, 이완열님 토스.
끝났어요. 집중하세요.
자, 문제 없어요. 토스 좋아요. 김현자는 아, 잘 찼는데요. 아, 이완열 회장님, 아, 발쭉 뻗어서 잘 받았습니다. 자, 문제 없어요. 자, 김현자, 자, 강하게. 오, 헐, 득점 성공하는 김현자 공격수, 예, 6대3. 자, 이제 스코어는 3점 차 추격. 자, 이완열 회장님 토스. 자, 핀팅. 문제 없어요. 오버. 자, 3번 김종옥 공격수의 서브. 자, 서브 길게 넣어서 아웃. 자, 7대4. 자, 이번에는 김현자 공격수의 서브입니다. 빅. 자, 길게 넣었어요. 헤딩. 자, 이완열 회장님 토스. 김종옥 타격 페인팅 성공. 아, 페인팅 짧게 잘 쳤어요. 빅 코트 체인지. 자, 그대로, 자, 합의하에 코트 변경 없이 인플레이.
앞에 거만 봐요.
자, 김현자. 자, 이번에도 페인팅 시도하였으나, 자, 네트에 맞았어요. 네트를 넘기지 못한, 예, 김현자 공격수의, 자, 공격. 자, 헤딩. 자, 이명수 공격수 토스. 김현자 타격. 아, 그러나 허명무 선수 달려왔고, 예, 벤치 공격 이완열 회장님. 자, 자, <laughs> 아, 이완열 회장님 헤딩으로 리시브했어요. 자, 아하, 김종옥 공격수의 1번과 2번을 가르는, 예, 공격을 윤재만 선수가 리시브 실패했습니다. 자, one, 자, two, 김현자는 자, 가운데를 찔렀는데요. 아, 허명무 고수님이 잘 받았어요. 자, 김종옥 타격, 윤재만. 자, 헤딩 리시브. 자, 토스. 자, 발등. 와, 멋진 발등 나왔는데 아쉽습니다. 자, one, two, 김현자. 자, B쪽으로 차서 득점. A쪽 차서 득점. 김현자 공격수의, 예, A 공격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자, 이명수 선수 서브. 스코어는 10대5, 5점 차. 자, 강하게 김종옥 선수 잘 찾고요. 자, 김현자. 자, 발등으로 공격수를 공격해서, 자, 문제는 없어요. 자, 문제없이 공이 살아왔어요. 아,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김현자 A 공격했는데 방금 리시브 됐고요. 자, 랠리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현자. 자, 펜싱 성공! 이야, 김현자 공격수 뒷심 좋아요. 지금 넉점차로 다시 따라 붙었습니다. 자, 이완열 회장 토스. 김종옥은, 자, 이명수 수비수 저 토스를 향해서 공격했는데, 자, 잘 받았어요. 자, 토스 김종옥 타격 페인트. 아, 페인팅 성공. 그러나 리시브. 자, 문제 없어요. 아, 문제 없어요. 아까비. 10대 7. 아, 강하게 추격하는, 자, 김현자 선수팀. 자, 10대 7. 자, 석점차로 따라붙었어요. 자, 김종옥 노타치. 노타치, 노타치. 자, 10대 8. 자, 10대 8 두 점 차로 추격했어요. 일단은. 자, 이명수 고수님 서브. 자, 토스. 자, 페인팅. 그러나. 자, 김현자 공격수. 자, 1번 우수비를 향해서 찼는데요. 자, 받았고, 토스. 김종옥은. 자, 윤재만 헤딩으로. 자, 토스 좋아요. 자, 발등으로 이완열 회장님을 공격했는데요. 자, 문제 없어요. 아하. 아, 추격의 불씨가 여기서 잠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11대 8. 자, 민경목. 자, 좋아요. 자, 이명수. 자, 김현자 타격. Go, one, two. 문제 없어요. 자, 좋아요. 김현자 선수. 자, 페인팅 타격. 그러나 리시버. 자, 좋습니다. 좋아. 자, 김현자. 자, 계속되는 랠리. 자, 숨막힙니다. 김종옥 타격 발등으로. 그러나 잘 받았고요.
명수 올려줘봐.
자, 이거를 이명수 고수님이 일단 넘겼어요. 자, 허명무 토스. 김종옥.
자, 강하게 찾고. 자, 김현자 공격수가 리시브를 시도했으나 좀 발에 강하게 맞아서 터치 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2대 8. 자, 추격하는 힘이 좀 빠졌어요. 자, 삑. 아, 이완열 회장님이 지금 타임을 요구했네요. 자, 삑. 자, 1, 2, 자, 페인팅. 그러나 자, 문제 없어요. 자, 김현자 공격수. 자, 1, 2번 사이를 공략했는데 잘 받았어요. 일단 김종옥 타격. 이명훈 리시브 좋았어요. 자, 김현자 공격수 타격. 자, 김종옥 공격수는 자, 페인팅 성공. 13대 8. 스코어는 5점 차이로 자, 벌어졌어요. 더. 자, 민경목 선수 서브. 자, 서브는 잘 줬어요. 헤딩. 토스 김현자 이완열 회장님 쪽으로 찼는데요. 자, 잘 수비가 좋았어요. 아웃! 라인 아웃 됐습니다. 13대 9. 13대 9 2점 남겨놓은 자, 김종옥 선수팀. 자, 넉점 리드하고 있어요. 자, 토스 김종옥은 자, 페인팅 성공! 자, 14대 9. 자, 9분 능선에 도착하는 김종옥 선수팀입니다. 자, 이 9분 능선을 넘을 것인지, 자, 추격을 허용할 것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헤딩! 자, 리시브 좋고, 김현자는 타격! 그러나 민경목 리시브 잘했고요. 자, 김종옥 강하게! 그러나 헤딩. 자, 김현자 타격! 아, 좋았는데요. 일단 넘어갔어요. 다시 따닥으로 넘어갔어요. 투, 김현자, 예. 자, 이완열 회장님 쪽으로 강하게 차서 14대 10.
여기까지.
자, 윤재만 선수 서브. 자, 헤딩. 자, 강하게 찼는데요. 아, 자, 김현자 선수. 자, 9분 능선에서 자, 어떤 공격이 나올지.
자, 잘 받았어, 잘 받았어요. 김현자 공격수 타격. 하하. 자, 랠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종옥 고수님 결정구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서로. 자, 랠리만 이어질 뿐 결정구는 없어요. 자, 이완열 회장님, 김종옥, 자, 1을 하하. 자, <laughs>
빠르네 이럴 때는. 와, 엄청 빠르네.
자, 문제 없어요. 두, 자, 득. 아, 김종옥 타격. <laughs>